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 올 한 해 반을 은혜 가운데 지나게 하시고 7월에 첫 월요일도 월삭기도회로 모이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이 시간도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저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안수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이 한 주간을 또 한 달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들고 나온 손길이 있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특별히 그 기도의 제목을 기억하시사 일일이 아름답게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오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우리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임마누엘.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셔서 <laughs> 두 번째 또 코로나에 확진이 됐지만 은혜 가운데 잘 회복되고 있고, 또 한 가지 기도를 부탁드리는 것은 저희 아내가 토요일 날 또 확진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한 수요일까지 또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데, 집에서는 또 서로 격리하고 있지만 또 혹시라도 아무 어려움이 없으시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 제가 주어진 사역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몸이 아프고 그런 건 많이 낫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목이 좀 가라앉고 머리가 많이 아프고 정신이 집중이 안 돼서 조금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집에서 격리를 하면서 우리 월삭 기도를 준비하면서 처음에는 월삭 기도의 말씀을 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조금 이제 토요일 날 저녁부터 나아지는 게 보여서 이제 말씀을 전하겠다고 하면서 어떤 말씀을 전할까라고 하다가 제가 전반적인 그 올해의 월삭 기도의 주제를 고난 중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를 잡았거든요. 고난 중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가. 지난달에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 나눴잖아요. 에녹과 노아를 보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으로 살아가면은 우리가 이 험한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바로 이 오늘 스바냐서 3장 14절로 17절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시는가 기뻐하시지 않는가에 대해서 큰 의심을 갖는다더니 문제를 갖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에 대해서는 이성적으로는 머리로는 알 수 있을지 몰라도 감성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실수하면 하나님 나를 사랑하실까? 이런 나를 그래도 사랑하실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근본적으로 존재론적으로 사랑한다는 것이죠. 어떤 우리 행위에 따라서 뭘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냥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계속 떠오르는 게, 그 어린아이를 낳아놓고 그 어린아이를 기뻐하시는 어머니 아버지, 특별히 그 엄마들, 그 말도 못하고 표정도 못 짓고 그런 걸 가지고 얼러주고 웃어주고 하면서 그냥 기뻐서 어쩔 줄 모르고 막 노래 불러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하나님이 마치 우리를 갓 낳은 어린아이와 같이 보시고 안고 얼러주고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이 스바냐 선지자는 주전 약 600여 년경 전에, 주님 전에 사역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보면은 스바냐서 1장 1절에 보면 히스기야 왕의 현손이라 그래요. 히스기야 왕. 현손은 뭐랄까, 이 고손, 네 번째 4대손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스바냐 선지자의 배경은 왕족이에요, 왕족. 그냥 흔히 말하는 흙수저가 아니라 아주 그냥 금수를 물고 태어났던 그런 사람이에요. 또 <coughs> 이 사람이 사역했을 때에는 요시야 왕 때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요시야는 이스라엘에서 그 북쪽의 19왕, 남쪽의 19왕, 북쪽 이스라엘, 남쪽 유다 19왕씩 모두 38왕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손꼽는 최고의 왕이었어요. 그때 이제 왕들을 평가할 때 뭐라 하면 일반적으로 좋은 왕은 정직하게 행했다 그래요. 그리고 정말 좋은 왕은 다윗의 길로 행했다. 이 두 가지를 다 들은 사람은 세 명밖에 없어요. 우선 이제 정직하단 말을 들은 사람은 아사, 여호사밧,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요담, 히스기야, 요시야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는 다윗의 길로 행했다라고 하는 칭찬을 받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정말 정말로 인정받은 사람이 요시야였어요. 요시야는 5살인가의 왕이 돼가지고 16살의 왕의 즉위를 해요. 그래가지고 그 이스라엘 전반적으로 종교 개혁을 행한 사람이에요. 가장 성공적으로. 한 가지 안타까움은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애굽의 바로 느고하고 싸우러 나갔다. 거기서 죽습니다. 그것 빼놓고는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제가 왜 이렇게 배경을 말씀드리냐면 그렇게 잘 되고 안 되고 있을 때 무슨 예언의 말을 한다면 경고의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잘 되고 있는데 무슨 예언의 말씀이 필요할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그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은 당장은 이스라엘로 볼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나라와 백성들을 말을 하는 거예요. 요시야 왕 때는 어려움은 없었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곧 이들도 그 아들을 통해서 그 왕족이 바벨론에 잡혀가고 압제를 당하고 나라 민족이 흩어지는 어려움을 당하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앞을 내다보면서 앞으로 일어나는 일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얼마나 잘 살고 부유하고 뭐 문제가 없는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성경 말씀을 보면 종말이 온다는 거죠. 종말이 오면 주님의 재림도 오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기도 하겠지만 그까지의 고통과 어려움 굉장히 심할 거예요. 그리고 실은 우리도 그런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죠. 왜? 우리가 온전한 <laughs> 성도의 삶을 살고 있지 못하잖아요. 적어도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은 치지만 그러지 못하는 게 우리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오래전에 지금까지 따지면은 2000년하고 600년 따지면 2600, 700년에 한 예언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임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항상 선지자의 그 예언의 말씀은 두 가지예요. 심판과 회복이에요. 잘 되든 잘못되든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심지어는 요시야 왕 때 좀 잘 될 때에도 너희들 심판받을 거야 라고 해놓고 그 다음에는 그러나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은 내가 회복시켜 줄 거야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오늘 이제 그 스바냐서 3장이 길진 않잖아요. 시간이 되면 오늘 중에 꼭 스바냐서를 1, 2, 3장을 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심판과 함께 동전의 양면처럼 오는 게 회복이에요. 아무나 회복되지 않아요. 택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 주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자들에게만 회복이 오는 것이죠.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이 회복의 말씀을 약속해 주고 계셔요. 그래서 이제 오늘 마지막에 다 와서 해주시는 말씀이 14절에 보면 시온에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세 번이나 노래해라, 기쁘게 불러라, 전심으로 기뻐하며, 가면 갈수록 강조법을 써요. 그러니까 더 찬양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왜 이런 말씀하시냐? 심판이 오지만 반드시 주님의 택한 백성은 회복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회복은 이전의 앞저보다 더 커진다는 것이죠. 믿습니까? 우리가 당하는 어떤 어려움이라도 앞으로 올 장차 올 영광과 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알고 기억하는 우리는 어떠한 시련과 환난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아침에 제가 찬양 불렀잖아요. 내 삶이 지금 어려울지라도 주위 환경을 봐도 정말 썩 좋아 보이지 않고 힘들어진 것 같이 보일지라도, 또 나의 죄 때문에 안타까움을 경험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나의 행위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존재론적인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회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말하는 <coughs> 이스라엘은 이 혈통적인 이스라엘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적인 이스라엘, 예수를 구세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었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쩌면 이미 이스라엘인 거죠. 오늘날 민족적인 그 중동에 있는 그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이스라엘은 오히려 성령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주님께서 초림으로 하실 때는 눈에 보이게 오셨잖아요. 다시 오실 때는 보이지 않게 오시죠. 그 예표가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성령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느껴지지 않아요. 만져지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은 바람이 임의로 불어서 알지 못하지만 결과가 나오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성령 받았기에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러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단지 구약에 눌려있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주님께 택함 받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 오늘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 중에 오늘 본문의 첫 번째가 뭐냐면 기뻐, 전심으로 기뻐 노래하는 거죠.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기도하기 힘들 때 어떻게 하라고 하셨어요? 찬양하세요. 찬양. 우리 여기에 따른 찬양 있잖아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여러분 많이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적어도 한 7번에서 10번은 불러보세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때때로 저는 그걸 부를 때 이렇게 불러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가운데 계시니. 여러분, 이걸 나로 바꾸면요 얼마나 감동이 오는지 몰라요. 내가 나를 볼 때는 너무 연약하고 부족하고, 야, 아직도 갈 길이 너무 멀어. 그런데도 하나님 저를 보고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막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대. 할렐루야. 여러분을 보고도 주님께서 그렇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불러주기도 하지만 나 자신에게 내 가슴에 손을 얹고 이 찬양을 계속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게 찬양해야 되느냐? 15절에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으면 이런 가운데 들어가요. 우선 죄, 모든 죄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 형벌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당하는 형벌이 뭡니까? 민족적으로 남과 북이 갈라지죠. 바벨론으로 잡혀가죠. 전 세계 흩어지잖아요. 이걸 역사적으로 보면 48년 이스라엘이 독립이 돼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도 계속 어려움을 겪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영적으로 본다면 그러한 모든 죄악의 문제에서, 질병의 문제에서 해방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다 육신이 건강하고 예수 믿으면 다 구원받고 천국 가고 병도 안 걸려. 그렇지 않아요. 보시다시피 예수 믿어도 연약하고요, 질병도 걸리고요, 암에도 걸리고요, 사고로 세상도 떠나고요, 별일 다 당해요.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앞으로 그날에는 이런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거라는 것이죠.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 온전하게 완전하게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형벌이 사라져요, 그때가 되면요. 또 마귀도 지금은 마지막으로 기승을 부리지만 주님의 때가 오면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여기 보면 내 원수, 원수는 원수 마귀 아니에요. 마귀 사단, 세속한 자들 다 쫓아냄을 당해요. 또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우리 가운데 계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지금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까? 그거예요, 그거. 우리 성도들. 그러니까 사실은요, 오늘 말씀을 성도와 교회로 비춰보면 정확해요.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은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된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렇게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역사하세요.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통해서, 목회자, 직분자든 아니든 예수 믿는 그들 통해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성도들의 가장 무서운 형벌이 뭡니까? 예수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매를 맞아도 주님과 함께 있으면 그거 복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가 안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아무리 둘러봐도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것처럼 힘든 게 어디 있어요? 어린 아이한테 제일 무서운 거는 엄마 아빠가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수밖에 없도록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매를 맞아도 매 맞는 게 감사한 거예요. 왜? 무관심한 자식은 남의 자식을 우리가 왜 손을 대요? 내 자식이 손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때때로 매를 맞는 것도 그게 사랑의 표현인 거죠. 믿습니까? 감사하세요. 감사하세요. 그리고 그것이 내가 살아있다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걸 믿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주님의 나라가 임하면 그럴 때가 온 겁니다. 아직은 그렇진 않아요. 적어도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게 하면 그렇게 살고 있지만 온전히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는 어떠한 죄악도 어떠한 형벌도 우리를 괴롭게 할 수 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시냇가에 심긴 나무와 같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 양평에 가면 그 용문사 은행나무 기억나세요? 그게 천연기념물 30호라고 하더라고요. 저 부임한 지 얼마 안 돼서 우리 장로님들 모시고 한번 다녀온 기억이 나는데, 용문사의 그 나무도 물가에 심겼기 때문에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예요. 수령이 무려 1000년이 넘었대요. 1100년 이렇게 됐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가 생명의 근원 되시는 아주 물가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우리는 어떠한 가뭄이 오는 계절에도 열매를 맺고 잎사귀 청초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거예요. 이 한 달도 무엇보다도 반석 되신 여호와 하나님, 생명의 근원 되시는 생수인 주님께 매달려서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더 이상 구약에 묶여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새로운 약속에 믿고 사는 새로운 언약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바로 성령을 받은 사람이에요. 또 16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 낙심하지 말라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의 때가 오면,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 우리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아이 목사님, 그럼 그거 앞으로 언제 올지 모르는 게 우리가 무슨 상관이에요? 우리는 그 중간에서 그것을 맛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천국은 이루어지지 않았으나 영적으로 우리에게는 이 천국을 바라보면서 맛보며 살아가는, 훈련하는 거죠. 지금 천국 생활 훈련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상황이 어떻다고 거기에 매이지 마시고 상황을 뛰어넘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천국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clears throat> 다섯 가지 복이 17절에 나왔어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라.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것을 간단히 보면 아이를 낳은 엄마나 아빠가 아이를 안고 기뻐하는 것을 상상하시면 돼요. 첫 번째 뭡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신다 그래요. 너희 가운데라는 말이 꼭 우리 가운데가 아니라 꼭 영어로 보면 너희와 함께 있다. God is with you, not amongst you. 우리 가운데가 아니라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임마누엘이에요. 제가 오늘 말씀 제목을 임마누엘을 삼은 게 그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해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 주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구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지나가야 돼요. 물 가운데로 지나가야 되고 불 가운데로 지나가야 돼요. 그러나 주님이 함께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이겨나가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개인적인 성도와 하나님의 교회에도 이런 약속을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여러분 손 놓지 않고 붙잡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다. 우리를 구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있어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거예요. 우리가 싸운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장로님 성전 건축 기도했지만 성전 건축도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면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닌 것 같지만 하나하나 지금 다 이루어가고 계셔요. 한 가지 한 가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어려움에서 건져주시는 부분, 단순한 육체적인 어려움이 아니라 영적인 어려움까지 포함해서 영혼의 죽음이 아닌 영생으로 이끌어주시는 분이 주님이에요. 때때 우리가 실수하거나 잘못해서 어려움 당하죠. 그거는 여기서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가지고 환난 고난이라고 하면 안 돼요. 내 잘못으로 당하는 건 당하는 거 당연해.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적어도 당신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세상 끝날까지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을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뭡니까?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한대요. 엄마가 애 낳고 얼마나 좋아해요. 뭐 깨시나 뭐 우나 뭐 똥을 싸나 뭐 그냥 뭐 토하나 그냥 좋은 거예요. 엄마는, 그 애기를 낳은 엄마는. 우리 주님 우리를 보고 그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덩실덩실 춤을 추시며 아이고 내 새끼 하는 그 어머니와 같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누가 뭐래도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절대로 나는 아니야, 나는 이런 걸 뭐 벌레만도 못해. 믿기 전엔 그랬어요. 그러나 지금 믿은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온 세상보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자긍심을 가지시고 교만하지 말고 자긍심을 가지시고 찬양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존재 자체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존재인 거예요. 그 얼마나 감사해요. 네 번째, 너를 잠잠히 사랑하겠다. 이 잠잠히 사랑한다는 말을 원어를 보면 너를 사랑해서 잠잠하게 막 애들이 막 울고 막 아프라고 막 잠이 안 시작돼도 얼러줘서 조용히 잠자리에 들게 한다는 거예요. 그냥 조용히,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조용히 사랑한다. 그냥 기뻐하시는 것도 의미지만 사실은 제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 우리를 막 요동하지 않게 그저 엄마 품에 잠드는 아이처럼 그렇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 육체적이고 정신적이고 뭐가 있어도 하나님 품에 가면 주님이 얼러주시고 안아주셔서 자장가 불러주고 잠재워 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요란해하지 마세요. 너무 불안하지 마시고 큰 소리 하지 마세요. 주님께 기도하세요. 주님께 기도하시면 그렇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한 부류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조용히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조용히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가 잘못하면 죽을 수 있어요. 하나님 기뻐해 보세요. 막 그 전지전능 하나님 막 기뻐하고 우리를 막 얼르고 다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조용히 어떻게 하느냐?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사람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직접 도와주는 기적도 가끔가다 일어나죠. 일반적으로는 사람을, 성도를 통해서 역사하셔요. 하나님께서 간접적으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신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도구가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 주위에 어려움을 보이면 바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그 사람을 섬기하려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 하시나 최선을 다해서 그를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거의 비슷한 맥락인데요. 하나님이 우리 때문에 노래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분 좋으면 노래 나오죠? 안 나와요? 기분 좋아도? 어떤 노래가 나오세요? 저는 기분 좋으면 종종 그거 불러요. 난 참 행복합니다. 난 참 행복합니다. 윤한기 목사님이 부른 그 노래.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뭐래도 상황이 어때도 하나님 생각하면 행복한 거죠. 내가 오늘 여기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예수 믿지 않고 지옥 갈 영혼을 구해 주시고 이해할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저를 불러주시고 주의 종 삼아주시고 저를 인천중앙교회 불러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신앙생활 하겠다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가족 주신 거, 이웃 주신 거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주님이 이렇게 노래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 노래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생각하면서 찬양하시고 노래하시고 기쁘고 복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진정으로 복된 사람은 이 사랑을 아는 사람이에요. 주고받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랑한다고 하는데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는 걸 느껴지지 않을 때 그건 정말 안타깝고 답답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믿습니까? 느끼시오. 그리고 이 찬양을 부르실 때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나의 가운데 계시니 찬양하면서 오늘 하루 종일 이 스바냐서 3장과 함께 이 찬양을 계속 불러가서 아예 이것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서 정말 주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시고 그 사랑을 나눠주시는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사시는 저와 우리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coughs> 머리로만 알았는데 오늘 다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저 때문에 즐거워 노래한다는 말을 처음으로 성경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듣고 깨닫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사랑을 우리가 꼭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도 이 사랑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